세아베스틸지주의 밸류업 전략이 1단계 고비를 넘겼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주가순자산비율, PBR이 빠르게 개선되며 저평가 구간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세아베스틸지주의 PBR은 지난해 0.23배에서 올해 0.6배 수준까지 상승했습니다. 회사가 제시한 2027년 목표치인 0.7배에 근접한 수치입니다. 다만 다음 과제는 수익성입니다. 세아베스틸지주는 2027년 ROE 8% 이상과 순이익의 30% 이상 배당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지난해 기준 ROE는 여전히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지주사의 수익 구조 특성상 해법은 자회사에 있습니다. 세아베스틸지주의 매출 대부분은 자회사 배당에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비상장 자회사들이 항공우주와 방산 등 성장산업에서 존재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세아항공방산소재는 이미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을 기록했고, 세아창원특수강은 항공우주용 특수합금 사업 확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현지 합작법인 SST 가동이 본격화되면 자회사 실적과 지주사의 ROE 개선이 동시에 진행될 수 있다는 기대도 나옵니다. 시장에서는 세아베스틸지주의 밸류업이 이제 주가 재평가에서 자회사 수익성 검증 단계로 넘어갔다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아이비토마토의 다른 뉴스도 함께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주요 이슈를 빠르게 받아보세요.